자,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해외선물 천연가스 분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최근에 좀 많이 올랐죠? 음, 최근에 계속 연속 어, 한 칠 일 양봉째입니다. 아, 육 일 급등하고 급등 이후 현재 연속으로 계속 쭉 추세를 타고 있습니다. 아, 추세는 일단 타고 있습니다. 좋은 모습인데 음, 최근에 천연가스 비축량도 아, 줄어들었고 뭐 유럽도 줄어들었다. 그리고 트럼프가 어, 엘엔지 천연가스를 해외 판매 본격적으로 뭐 하겠다 등등등등 호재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일단 음, 추세 자체가 좋고 오늘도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근데 이제 우리가 과거 차트를 한번 보면 음, 이 부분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한번 급등을 했던 적이 있죠. 그죠? 어, 전쟁이 일어나면서 급등을 했다가 이제 다시 급락, 원위치 제자리. 그리고 최근에 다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데 어, 과거 평균적으로 봤을 때 천연가스 가격 밴드 자체가 우리가 월봉으로 봤을 때 음, 이 부분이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올랐던 시기입니다. 그죠? 어, 가격 밴드 자체가 어, 여기서 뭐 요 정도 선인데 지금 여기 상태 딱 중간에 머물러 있어요. 음, 중간에 머물러 있고 최근에 지금 종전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음, 종전 나왔을 때 과연 떨어질 것인가? 종전이 되면 떨어질 것인가 올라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종전을 하는데 음, 유럽이나 어, 미국에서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유지를 하느냐, 그죠? 유지를 하게 되면 미국산 뭐 엘엔지 어, 수요가 더 많아지겠죠. 이렇게 하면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러시아 제재를 이제 푸는데 러시아의 천연가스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 파동이 뭐 위로 갈 수도 있고 한번 밑으로 다시 꽂을 수도 있고 이게 되게 애매한 상황이 있습니다. 약간 도박 좋아하시는 분들 최근에 음, 천연가스 많이 매매하시는 것 같던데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서는 일단 종전이 쉽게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왜 그러냐면 지금 뭐 트럼프만 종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어, 유럽 쪽, 유럽 쪽은 어, 우크라이나가 만약에 땅을 뺏기고 좀 비굴하게 협상을 해서 종전을 하게 되면 음, 자기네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안 좋죠, 그죠? 그리고 사실상 나토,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도 어, 물 건너 가는 분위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음, 종전까지 되는 데는 시간이 상당히 걸릴 겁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휴전을 하면서 협상을 하지 않겠나. 음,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 가스 상승은 음, 점진적인 상승, 상승은 꾸준히 나올 수 있는 반면에 뭐 갑자기 종전을 해가지고 뭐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를 풀겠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어, 분명히 트럼프랑 이야기를 할 때 경제 제재 풀어라 라는 걸 협상을 전제로 깔고 들어갈 거란 말인데, 이걸 유럽에서 과연 받아주냐 못 받아주냐, 이게 상당히 애매합니다. 뭐 여기서 관세를 들고 뭐 트럼프가 관세를 들고 나올 문제는 아니에요. 요, 요런 상황에서 어, 일단 그냥 추세를 보고 매매를 해야 되는데, 이제 조심해야 될 구간은 어 아마 곧 사우디, 사우디에서 만난다 그러죠. 사우디에서 어, 만나 러시아랑 어, 트럼프랑 푸틴이 만날 때 뭐 그런 전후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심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일단 추세적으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러시아 종전 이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전 이후의 모습을 봤을 때는 음, 제 생각에는, 왜냐면 미국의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미국이 그 트럼프가 지금 첫째도 화석을 연료, 두 번째도 화석을 연료 이쪽을 팔아야 되거든요. 뭐 일론 머스크가 연방 재정 지출을 줄이겠다 어쩐다 뭘 말을 하고 한다고 해도 사실상 관세 부분에 있어서 어, 트럼프가 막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매기기도 힘듭니다. 왜냐면 과거에 때, 과거에 트럼프 일기 때는 디플레이션, 그 인플레이션을 올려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이 퍼센트 미만이었거든. 근데 지금은 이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관세 무턱대고 매기다가는 진짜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결국 재정 적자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미국에서 가장 많이 나는 엘엔지, 셰일가스 이런 거 파가지고 엘엔지를 전 세계에 수출하면서 재정 적자를 줄여야 되는, 그리고 지금 뭐 일론 머스크가 연방 재정 지출을 줄인다든지 이런 쪽으로 나가야 될 방향이고, 트럼프 정책 가이드가 대충 그렇게 뭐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음, 천연가스의 움직임은 제 생각에는 요 상단에서 놀 수 있다, 가격대가. 그러면 어, 계속 아직까지는 좀 가격대가 남아있죠. 남아있으나 음, 제가 찬스를 노리는 거는 만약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존, 존정, 종결이 되면서 여기로 한번 꺾어주면 그때 천연가스 관련 상품들을 사면 좋지 않겠나. 뭐 안 주면 할 수 없지만, 그래서 유심히 제가 보고 있는 어, 요즘에 천연가스 가격, 어, 지표들 가격, 뭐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죠. 음, 그걸 보고 있습니다. 보일이라든지. 아무튼 그렇게 보시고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추세가 살아있다. 추세가 살아있다. 그냥 변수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다. 어, 종전이 된다고 해도 무조건 급락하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흔들릴 수는 있으나 경제 제재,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가 유럽이 풀어주느냐 안 풀어주느냐. 근데 만약에 풀게 제 생각에는 어, 유럽 입장에서도 러시아 천연가스가 싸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게 좋죠. 어, 그래서 만약에 푼다고 하면 경제 제재 전부는 안 풀어도 천연가스는 또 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에서 가스 밸브를 잠궈버렸잖아요. 그죠? 물론 다른 쪽으로도 이렇게 돌아갑니다만 여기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있으면 우크라이나 통해서 유럽으로 가는 이 가스관을 일단 잠궈버렸습니다. 얼마 전에. 그러면서 계속 지금 그 이후로부터 계속 어, 상승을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한번 꺾어주고 다시 스물스물. 그러니까 이 가격대 밴드, 지금 보여주는 요 가격대 밴드를 상단 밀리면 여기까지 보고, 밀리면 여기까지 보고. 이게 천연가스라는 게 가격이 막 급등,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 급등하기는 힘들어요. 과거 차트를 봐도.
요렇게, 그죠? 그 이천구 년부터 몇십 년을 이십 년 가까이를 요런 가격대를 만들었고, 요런 특별한 이슈, 석유 파동이나 금융위기 같은 혹은 전쟁 같은 이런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 사실상 어, 가격이 뛰어넘기는 쉽지 않다. 다만 음, 미국산 천연가스 가격은 어, 이제 수출이 활발해지면서 이쪽 상단을 살짝 넘어갈 수 있는 가격대 형성이 되지 않을까. 어, 트럼프 정책으로 인해서 뭐 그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천연가스 관련 투자하시는 분들은 유심히 봐야 될 게, 어, 종전, 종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떻게 끝나는지, 끝나면서 경제, 러시아 부분의 경제 제재를 어떤 식으로 할지에 대해서 음, 지켜보면서 음, 관련 상품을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지금 추세는 계속 상방이다. 고고고고 한번 음봉 두드려 맞으면 그 또 매수해야 되는, 뭐 급락이나 급등이 아닌 이상 지금 차분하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 여기 작아 보여도 뭐 거의 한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올랐다가 조정 주고 다시 십일 퍼센트 올리고 조정 주고 차분히 밟아 나가는 모습. 어저께도 윗꼬리 달았다가 다시 올리고, 어, 특별한 이슈가 없지 않는 이상, 그죠? 특별한 이슈가 없지 않는 이상 꾸준히 올라갈 거다. 요 갭짜리 지난번에 만들어놨던 요 갭짜리 지금 끝까지 다 채워놨습니다. 근데 지금 뭐 밴스 부통령도 그렇고 말들이 많죠. 음, 유심히 지켜봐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매매하시는 분들, 음, 어, 선물 직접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관련 상품들 뭐 콜드나 보일 매매하시는 분들 관심 가지고 한번 보시고 상황에 따라서 어, 재빠른 대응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만약 상황이 발생된다면 그렇게 봅니다. 어, 주말들 잘 보내시고요. 천연가스 관련해서는 계속 꾸준히 한, 음, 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